이 두 동생은 이십 년 만에 그렇죠. 찾아갔다고 그래요. 이, 이럴 수 있는 겁니까?
그렇죠. 이게 사실 뭐 이해하기는 좀 힘들죠. 어, 로또에 당첨이 됐다고 해서 이십 년 동안 이제 뭐 떨어져 살았던 사람들이 이제 뭐 형제라고 해서 그 돈을 좀 나눠달라.
예. 뭐 우애가 남달란 것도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그렇죠. 그리고 A씨 같은 경우에는 이십 년 동안 이제 떨어져 있으면서 일용직을 하면서 근근히 생활을 했었었거든요.
예.
그리고 어머니도 이제 사실 같이 부양을 하려고 그런 생각도 했었고 아파트도 이제 준비를 했다고 얘기를 하는데 미리 그렇죠, 그렇죠.
미리 이미 사, 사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사실은 이십 년 동안 떨어지면 사실은 뭐 혈족이긴 하지만 혈족의 의미가 상당히 무색할 정도로 관계 소통이 상당히 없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겠습니다.
과거가 있는데, 김 박사님, 이게 지금 가족 간에 이런 사건이 벌어지는 이유가 뭐라고 보십니까?
네. 뭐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이제 이런 문제가 가장 큽니다. 가족들끼리 소통이 없으면 사실 소통에 대한 문제가 예, 평소에 소통과 많이 친분이 많이 있었다면 이런 문제가 좀 자연스럽게 해, 해결이 됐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아, 평소에, 예. 네.
근데 이런 문제가 이제 소통이 안 되다 보니까 어 갑자기 찾아온 여, 이제 여동생들, 그리고 또 갑자기 달라고 하는 거, 자, 이런 부분들이 사실 갈등의 요지가 분명히 있겠죠. 자, 그런데 이제 중간에 이제 어머니가 문제인 것이죠. 어머니는 사실은 아무리 예를 들어 떨어져 있었다고 하더라도 혈족의 관계의 중간자 역할을 하는, 하는 분이기 때문에 아들 편도 들어줘야 되고 딸 편도 들어줘야 되는, 중간에 끼어서 상당히 좀 건강에도 사실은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고통스러웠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고통스러우셨을 것 같아요, 심적으로.
그럼요.
그런데.